자, 그러면 클래식도 음악이잖아요.
네.
네.
클래식도 우리에게 즐거움을 주고 위로를 줄 수 있습니다.
오.
자, 그러면 우리 클래식이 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 클래식이 뭘까요?
가사 없는 노래.
어?
어?
가사 있는 노래도 있- 있잖아요.
일단, 일단 뭐 대표적인 예들은 어느 정도는 맞네요.
네.
네.
약, 네, 약간 단편적이긴 하지만 그게 뭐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 구성 중에 하나니까요.
맞아요.
네.
일단 언어의 뜻으로 치면 고전.
음, 네.
네. 그래서 오래된 노래.
다 거의 정답에 근접합니다. 이 클래식 음악, 그 두 가지 개념이 있어요. 작은 범위의 개념, 큰 범위의 개념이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큰 범위의 개념을 써요.
오.
그러니까 서양 음악사에서 특정 시대의 음악이 고전 음악이거든요. 이게 천칠백오십 년부터 천팔백이십 년, 칠십 년 사이에 만들어진 음악을 classical music이라고 해요.
음.
그게 이제 고전 음악, 아까 이야기하셨던
어.
음,
네.
그 오랫동안 오면서 표준이 되고 모범이 되는 예술들을 우리는 고전이라 부르는데, 그걸 클래식이라 부르는데, 그 시대를 고전주의 시대라 부르고 고전주의 시대 때 만들어진 음악을 고전 음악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고전. 음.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개념이 좀 달라요. 그냥 넓게 통칭해서 서양 유럽에서 만들어진 음악을 우리는 통칭해서 클래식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아, 서양 음악.
서양 음악을 클래식이라고 부르고 있는데 우리는 이 넓은 의미를 가지고 가면 돼요.
음,
네.
음.
지금 제가 사진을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 어, 이 모습은 이제 천칠백 년대 독일 라이프치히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이 시대 때 이런 환경에서 살았던 사람들을 위해 작곡한 음악을 우리는 통칭해서 클래식이라고 부른다. 이 시기에 살았던 사람들을 위해 작곡한 음악을 우리 클래식이라고 부르는데, 이걸 반대로 이야기하면 뭐냐면요, 현재 대한민국에서 살아가는 우리를 위해 만들어진 음악이 아니란 얘기예요.
음.
음,
그렇죠.
아.
그러니까 당연히 재미없고요, 지루하고요, 얘가 지금 뭘 이야기하는지도 모르겠고 재미도 없고.
음, 재미없어. 지루하지.
음.
음악 형식도 좀 생소할 수 있고요.
네. 근데 이 클래식은 이 시대 때 사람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음악이기 때문에 훨씬 장치가 많았고 더 아날로그적이고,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 클래식을 만났을 때 내 스타일 아니다 하면서 아, 내가 교양이 좀 부족한가?
음. 아.
이런 생각은 너무나도 당연한 생각이에요. 이런 걸로 괜히 괴로워하실 필요 없습니다.
어.
그래서 처음부터 우리가 클래식을 만날 때, 아, 얘는 원래 지루한 애야. 왜냐면 우리를 위한 음악이 아니고 몇백 년 전 유럽 사람들을 위해 만들어진 음악이기 때문에 우리 라이프 스타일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아예 그런 음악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접근을 하시는 게 마음 편하게 더 가깝게 가실 수 있어요.
아, 근데 이 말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저도 어, 나는 음악을 좋아한다고 생각하고 있는데도 클래식 되게 긴 거 들으면 좀 지루해지는 걸 느끼면서 아, 내가 <laughs> 교양이 없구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어, 현대인을 위한 음악이 아니었다라고 해석하니까 좀 마음이 편해지네요.
음, 그럴 수 있죠. 네.
<laughs> 예.
지, 지루하고 재미가 없는데 가까워지려고 해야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laughs> 그 우리를 위한 음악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클래식과 가까워지면 그래도 좋은 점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그 가치가 있다.
어,
네. 자, 이 사진 지금 여러분 사시는 이 환경, 공통점을 찾을 수 있을까요?
일단
사람이 다닙니다.
사람이 오는
주상복합이다.
음.
네. 창문이 있고요.
아파트처럼.
상가도 있고,
네, 이런 그 원론적인 거 말고 공통점을 찾을 수가 없어요, 사실.
음, 그렇죠. 예.
뭐 이런 환경, 그 다음에 우리 핸드폰, 뭐 컴퓨터부터 완전히 다른 환경의 삶인데요. 하지만 안 변한 거 찾자면 건물 빼고 하나 있습니다.
사람.
사람, 사람.
네, 사람. 조금 더 정확하게 가면 인간의 감정.
사람, 마음.
음,
인간의 감정은 발전된 게 아닌 이 시대 때 사람들도 지금 우리가 느끼는 그런 감정들을 그대로 느끼고 있었습니다.
어,
그러니까 결국 클래식은 몇백 년 동안 우리 인간들을 즐겁게 해주고 위로해준 음악이에요.
음,
음.
아, 얘는 이런 감정을 느낄 때 다음에 이런 감정을 느낄 거고, 이런 감정을 느낄 때 이런 감정을 느낄 건데, 그 감정의 변함을 우리가 다 음악으로 서포트 해주면 훨씬 더 좋아지지 않을까. 그러니까 다른 장르에서 갖지 못한 고민을 몇백 년 동안 하면서 성장해온 음악이 바로 이 클래식입니다.
역사가 긴 음악이네요.
네. 본격적으로 이제 클래식을 한번 설명을 해볼까 해요.
어,
클래식 하면 뭐 가장 어려우세요?
일단 뭐 곡 제목부터 생소하고요.
음,
형식도 조금 생소한 것들이 많아서 어렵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렇죠.
따라 부를 수가 없으니까
아,
어,
안 듣게 돼요.
즐길 수가 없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유로 그러니까 우리 시대에 맞지가 않아요. 불편하고요.
음,
그 다음에 또 함께 즐기기 어렵고요.
음.
뭐 약간 관심을 가지다 보면 외워야 될 것도 많아지고 약간 학문처럼 느껴지기도 하고요.
음,
그러니까 공통적으로 이제 말씀해 주신 게 형식인데요. 이 음악은 어떤 종류의 음악이고 이 클래식의 전반적인 형식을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오,
그래도 우리가 이 형식을 좀 알고 나면 구분을 하기 시작하면 아, 이 음악 이런 거구나 어느 정도 윤곽을 잡으면서 만나실 수 있는데요. 종류가 굉장히 많죠. 하지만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구십 퍼센트 이상을 이해하실 수 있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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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정말 유용한
그렇게,
책임지셔야 됩니다.
지식이네요.
그렇게 간단하다고요?
네, 책임지셔야 됩니다.
책임지셔야 됩니다.
어, 좋습니다.
아, 뭐 사람별로 조금씩 그 확률은 달라지겠지만 그래도 전반적인 구성과 아, 이,
네. 네. 어.
음,
아, 이게 이런 뜻이었어? 이런 이야기를 이해하실 수 있어요. 안 외우셔도 돼요.
아.
외우셔야 되는 건 딱 두 가지뿐입니다.
네.
오케이.
커피와 자동차.
커피와 자동차요?
커피와 자동차,
음,
우리가 음악을 안 나눠도 돼요. 굳이, 하지만 굳이 음악을 두 개로 나눠야 된다고 그러면 어떻게 나눌 수 있을까요?
실용음악과 클래식.
어, 악기!
네.
악기의 반대는 뭐죠?
기악.
그렇죠? 오, 기악. 정답입니다.
왜?
네.
야.
<laughs> 왜, 왜 정답이에요, 이게?
진짜 유치하게 대답했는데 맞다고.
어, 아니, 아니요, 맞습니다.
네.
아, 이게 왜 정답이에요?
우리가 음악을 두 개로 굳이 나눠보자고 하면 노래와 악기로 나눠도 돼요. 이거를 우리나라에서 번역되는 클래식 언어로 이야기해보면 아까 악기는 말씀해 주신 것처럼 기악,
음. 기악.
기악.
노래는 성악.
음.
어, 성악과 기악으로.
네, 기악과 성악.
어, 어.
음,
이거를 클래식 언어로 바꾸잖아요.
네.
기악은 소나타.
네.
소, 소나타요?
어, 소나타.
네, 소나타, 성악은 칸타타.
네.
어, 외우기 쉽네요.
어.
네.
네, 이 줄기가 이해가 되시죠?
네.
실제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커피 브랜드 커피 칸타타와 그 다음에 우리가 도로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자동차 브랜드 소나타 있죠.
음.
이 두 개 다 클래식 이 어원에서 따온 브랜드 이름들입니다.
네. 어.
어, 실제로 커피 칸타타는 우리 바흐 아시죠?
오,
네.
바흐, 음악의 아버지.
음악의 아버지, 아빠!
네, 바흐가 네, 바흐가 카페에서 사람들이 즐길 수 있도록 자그마한 음악극을 만들었는데요. 그 음악극 이름이 커피 칸타타예요.
어.
어, 정말요?
그래서 이 커피 브랜드에서 브랜드를 지을 때 아, 바흐의 커피 칸타타라는 노래 제목이 있으니 이걸 그냥 가지고 오자 해서 커피 칸타타가 탄생이 됐고요.
아.
그리고 이제 소나타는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그 기악 형식 중에서 굉장히 중요한 단어 중에 하나입니다.
어,
미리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기승전결이에요.
오.
기승전결.
우리 글 쓸 때 뭐가 가장 중요하죠?
기승전결이 중요합니다.
기승전결, 논리적인.
네.
이게 클래식 안에서 논리적인 구조가 바로 소나타 형식입니다.
아, 소나타 형식 들어봤어요.
네.
네. 아, 커피와 자동차.
그러면은 클래식은 말씀 주신 것처럼 일단 크게 둘로 나누면 칸타타, 성악곡과 소나타, 기악곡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네.
음,
클래식을 접근하면 되겠네요.
네. 그리고 거기에서 파생되는 처음 듣는 단어는 아니지만 우리가 어려워했던 그런 형식들, 공연들이 이 안에 이제 파생이 되어 있습니다.
오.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 악기 음악의 가장 큰 건 교향곡이죠.
네, 네.
교향곡은 들어보셨죠?
네.
성악에서 가장 큰 단위는 오페라예요.
오페라. 네.
음,
네. 그러니까 요런 그 굵직굵직한 장르들이 다 여기에서 파생이 되는 그런
음,
음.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커피와 자동차만 기억하고 거기에서 하나 하나씩만 나오면 아, 이게 이쪽 양식이고 이게 이쪽 형식이구나 이러면서 클래식을 전반적으로 이렇게 두루두루 네, 보실 수
그럼 틀을 잡을 수가 있겠네요.
음.
어.
있습니다.
음.
네.